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이 그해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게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운 곳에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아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보면 십일 장 사십오, 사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사건을 보고 두 가지로 반응하였습니다. 먼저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렸습니다. 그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일과 그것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은 일을 아마도 위험한 일로 보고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많아졌다는 소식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늘 본문 사십칠 절 A 앞부분에 보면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았다라고 말합니다.
공회란 산헤드린을 말하는데요. 산헤드린은 당시 로마로부터 자치권을 부여받은 유대의 종교적 행정적 문제를 결정하는 최고 의사결정 기구였습니다. 이들은 주로 사두개인들인 제, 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인 서기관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의 의장은 대제사장으로서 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서로 대적관계였습니다. 근데 서로 대적관계였는데 예수님을 잡아서 해를 가하기 위해서는 뜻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세력으로 등장합니다. 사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이들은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며 대책을 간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표적이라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 표적들은 그 자체를 넘어서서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합니다. 이 표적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부자관계를, 심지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심을 증명합니다. 요한복음 전반부에 등장하는 표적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나타낸다면, 후반부 표적들은 주님의 그 예수님의 부활로서, 부활의 주님으로서 하나님 아버지에게로 올라가야 할 운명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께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표적뿐만 아니라 이미 많은 표적을 보고받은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사십팔 절에서 이 예수를 이대로 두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은 것처럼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엄청난 두려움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이들 종교 지도자들은 지금 심각한 상황이라 여기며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사로가 살던 베다니와 예루살렘의 거리가 약 삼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사건이 바로 코앞에서 일어났기에 더 위기의식을 느꼈던 것입니다. 사십팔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위기라는 것이 곧 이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땅은 성전을 의미합니다. 당시 로마인들은 종교적 관습이 로마에 반역하지 않는 한 그 종교와 관습을 허용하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만일 유대인들 다수가 예수님을 자기들의 메시아 왕으로 환호하며 맞아들일 경우 로마에게 거룩한 장소인 성전을 빼앗는, 빼앗기는 것은 물론이고 자기들의 제한된 자치권과 정치적 지위를 빼앗길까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로마인들을 무서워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서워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들이 로마인들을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이들 스스로 민족과 성전의 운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말하지 않고 로마인에게 달려있음을 인정한 꼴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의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기에 급급한 자들일 뿐입니다. 사십구 절 오십 절에 보면 그 중에 한 사람 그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그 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해를 말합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산헤드린 의장으로서 공회원들에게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한 가지를 제안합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대제사장 가야바는 정치적으로 개인을 민족의 이익을 위해서 희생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수 한 명을 죽임으로 얻는 민족적 실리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죽여서 얻는 이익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그는 백성들을 위하고 민족을 위한다고 하지만 궁극적으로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권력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는 한 사람의 목숨 정도는 얼마든지 제거할 수 있는, 제거해야만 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대제사장인 것입니다. 그는 산헤드린을 장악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자기들의 기득권과 이익만을 위한, 그리고 그것을 위해 메시아를 죽이자고 지금 제안하는 것입니다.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악한 제안을 당신의 선한 은혜에 의해 섭리로 이끄십니다. 가야바의 제안은 가야바 스스로가 한 것이 아니라 말씀합니다. 가야바는 자신의 실리와 종교 지도자들의 실리를 위해 제안했지만 오히려 그 제안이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을 예언하게 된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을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 라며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의 제안은 분명히 악한 제안이었습니다. 그 제안은 과정부터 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셔서 예수님께서 대속제물로 사람들을 위해 죽으실 것임을 나타낸 것입니다. 유대를 물리적 멸망에서 구원하기 위해 의도된 예수님의 죽음은 사실 유대를 영적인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죽으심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그들을 모아 하나 되게, 하나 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위대한 것 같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거나 또는 내 뜻대로 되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입니다. 의도는 악했습니다. 그 과정은 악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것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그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판단을 한다고 하는데 그것 또한 하나님의 영역을 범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그 하나님의 섭리, 그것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가야바는 자신이 제안한 한 사람, 예수님의 죽음, 죽음으로 당, 당신의 자녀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의 일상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섭리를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며 사람들의 연약함을 통해서라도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다만 악한 도구로 사용되지 않고 선한 도구로 사용되길 기도하고 바랄 뿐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 일어나는 일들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뜻이 이해되는 만큼, 깨닫는 만큼 순종하며 나갈 뿐입니다.
그것이 온전하지 않고 완벽하지 않다 해도 종국에는 하나님의 선한 섭리가 우리와 우리 공동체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며 소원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모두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고 기도하며 나아가 마침내 주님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십삼 절에서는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마도 곧 있을 유월절을 통하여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실행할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섭리일 것입니다. 유월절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그 군중의 심리나 그러한 것들로 죽이려고 하였는데, 사실 하나님의 섭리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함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섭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십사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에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셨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에브라임에서 유월절 육 일 전 그곳에 거기에서 계속 있었다가 유월절 육 일 전에 베다니로 돌아올 때까지 머물었다고 말합니다. 독특한 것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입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죽이려고 모의가 있는 줄 아시고 그것을 미리 아시고 그러므로 유대를 떠나 빈들 가까운 에브라임에 머문 것처럼 오늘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잘 알지 못하지만 저희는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빈들에 가까운 그 에브라임 지역으로 어찌 보면 피한 것 같고 어찌 보면은 완급 조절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명확히 하시고 그 때를 기다리십니다. 지금이 나갈 때인지 멈춰설 때인지 뒤로 물러설 때인지 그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사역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 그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것을 말합니다. 그 이전에 붙잡힌 바 되어 죽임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벗어나는 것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의 때에 따라 나갈 때와 멈출 때와 뒤로 물러설 때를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오십오 절 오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성결케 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오십오 절에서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말씀합니다. 유월절이 되면 전국에 있는 모든 곳에서 유월절 그 행사를 지키기 위해서 약 육 일 전, 일주일 전에 예루살렘으로 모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냐면 자신을 정결하게 성결하게 하는 그런 의식들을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 유월절 일주일 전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유월절 순례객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전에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관례로 인해 일주일 전부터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입니다. 그들은 거룩한 하나님을 뵙는다 여기며 정결한 것을 정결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예배 전 우리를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예배 전에 부랴부랴 예배 시간에 맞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배 십 분 전, 이십 분 전, 삼십 분 전에 미리 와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자신을 정결케 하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하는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의식적인 것이 아니라 관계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관계를 해칠 만한 죄가 생각나거든, 그 관계를 흐트러뜨리는 것들이 생각나거든, 한 주간의 삶이나 지난 예배 시간 이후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 있다라면 예배당에 먼저 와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그 보혈로 주님 나를 정결케 해 주옵소서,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라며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정결케 하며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관계적 예배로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로서 우리 자신을 성결케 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단순히 예배당에 와서 앉아서 있다가 간 것으로 예배드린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회복하고 그 관계를 친밀하게 하고 그 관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성결케 하는 것, 이 부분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는 메시지 아닐까 싶습니다. 어찌 보면요, 이들은 수많은 순례객들이 유월절 행사를 하러 왔지만, 그리고 자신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율법에 정해 있는 그 성결케 하기 위해서 왔지만, 어찌 보면 이들은 진짜 자신들을 성결케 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자신을, 우리를 성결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를 성결케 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예배 전에 우리가 오셔서 그 관계적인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예수의 보혈로 먼저 성결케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먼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육 절 오십칠 절에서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라 말합니다. 수많은 순례객들이 지금 예수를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찾는 목적은 어찌 보면요, 방을 붙여서라도 그 예수에 있는 곳을 알려달라, 신고하라, 그렇게 하라고 명령해서 순종하는 것 같지만 그들 가운데 대다수는 아마도 호기심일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가 누구야? 수많은 표적을 일으켰다네. 병든 자를 치유했다네. 앉은뱅이를 일으켰다네. 눈먼 자를 눈뜨게 했다네. 죽은 나사로까지 살렸다네. 수없이 많은 자들이 그 예수를 보려고 현혹되었을 것입니다. 호기심으로. 물론 수많은 순례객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적대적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순례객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른 복음서에, 복음서에 보면 무리라고 지칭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수많은 군중의 무리들이 호산나 호산나를 외칩니다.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합니다. 왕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처럼 환영합니다. 근데 그 무리들이 어느 순간에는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그러한 무리로 돌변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서 그렇게 행하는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적 감정이 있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 마음, 믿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중 심리에 의해서 이렇게 갔다가 군중 심리에 의해서 이렇게 가는 단순히 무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흐름에 따라 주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못 박으로도 하는 무리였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주위에 주님을 온전히 믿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무리처럼 믿음 없이 호기심으로만 예수님을 찾으며 예배자로 나오는 분들은 없을까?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실 수 있는 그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뿐인데 그분 앞에 온전히 예수를 믿으며 그 예수를 만나기 위하여 그렇게 나오는 자들, 그런 자들이 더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분을 만나면 우리의 모든 죄는 깨끗하게 씻음을 받으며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압니다. 우리 가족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되는 온전한 구원이 그들 가운데 있기를, 그러한 은혜가 온전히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누구시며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제물로 삼아 영적인 멸망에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대제사장 가야바는 그 한 사람을 죽여서 민족적인 어떠한 이익을 보자라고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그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원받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이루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만 악한 도구로 사용되지 않고 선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기도하며 바랍시다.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뜻이 이어되는 만큼, 깨닫는 만큼 순종하며 나아갑시다. 혹 부족한 순종이고 연약한 순종이고 그런다 할지라도 종국에는 하나님의 선한 섭리가 나타나 우리 공동체 가운데 온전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명확히 하시고 그 때를 기다리시고 그 때에 나아가십니다. 오늘 보면 오십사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에 떠나 빈들 가까운 곳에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의 때를 따라 나아갈 때와 멈출 때와 뒤로 물러설 때를 분별하여 하나님의 때를 따라 나아가는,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만 우리는 성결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때 그 보혈로 우리는 정결케 될 수 있습니다. 무리로 사는 존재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고 온전하게 믿고 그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게 간절히 바랍니다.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고 내 생각과 내 중심은 어디 간 온데간데 없고 군중의 무리로만 살 것이 아니라 성경에 근거한, 말씀에 근거한 예수의 생명을 온전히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